잠자는 동안 부자가 된다는 상상 해보셨나요?
Uh, right here at the beginning of our visit, I'm
대부분은 고개를 저을 겁니다. 하지만 바로 그 부정적인 생각, 그게 바로 성공의 열쇠를 놓치는 이유일지도 몰라요. 진정한 부는 낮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the attainment of your desires, whatever they may be.
밤 잠들기 직전, 네, 당신의 삶이 더 이상 우연에 맡겨진 것이 마음속에 심는 씨앗에서부터 시작됩니다.
Uh, the exact
몸은 쉬지만 무의식은 밤새도록 문제일 뿐입니다.
moment when I will deliver this magic to you will depend entirely
저는 뛰어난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 결핍된 깨어 있어요. 마치 정원사처럼 당신이 심은 씨앗을 밤새도록 가꾸죠. 그 씨앗이 무엇이냐에 따라 당신의 삶은 완전히 잡초에 물을 주는 것과 같아요.
upon when you are ready to receive it. Uh, this is the first of thirteen
오늘날 과학은 제가 달라집니다. 빚 걱정, 실패의 그림자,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가득 찬 밤이라면 무의식은 그 불안을 그대로 현실로 만들어냅니다. 마치 잡초 씨앗을 심은 것처럼 끊임없이 부정적인 일들을 불러들여 당신의 불안을 증폭시키죠.
messages that I will deliver to you. Now, in each message, I will describe the magic key
예상치 못한 지출, 수많은 인생이 망가집니다. 능력 부족이 아니라 매일 밤 예측 불허의 사건들, 악순환의 고리에 갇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고 원하는 삶을 생생하게 그려보며, 제 이야기만이 아니에요. 에디슨은 잠들기 직전 물건을 손에 말을 선택하고 확신과 감정을 담아 되뇌이고 원하는 삶을 나는 풍요롭다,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흘러들어온다는 긍정적인 자기암시를 되뇌인다면 어떨까요?
in terms that you will understand if you are ready to understand.
무의식은 이를 명령으로 받아들여 당신도 모르는 사이 기회의 문을 열어줍니다. 마치 마법처럼 보이지만 이는 뇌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제가 젊었을 적 능력에 대한 의심과 좌절감으로 잠들던 시절이 있었어요. 나는 절대 성공할 수 없어 라는 생각이 밤잠을 삼켰고 다음 날은 어김없이 그 믿음을 증명하는 현실이 펼쳐졌죠.
And now I shall give you the first cue as to the nature of the great magic
벽에 부딪히고 거절당하고 난관에 봉착했어요. 하지만 무의식에 전달하는 메시지를 바꾼 순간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승리의 이미지를 떠올리며 잠들자. 도구로 만들고 싶다면 잠들기 직전 마음에 심는 것이 마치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 기회가 쏟아졌어요. 주변의 운이 좋은 사람들 보셨죠?
key which has been responsible for all the great successes in every calling
좋은 직장, 딱 맞는 사람, 뜻밖의 해결책. 그건 단순한 행운이 아니에요. 풍요라는 씨앗을 뿌리고 나는 성공할 자격이 있다는 확신을 심었기에 가능한 결과입니다. 뇌는 잠들기 직전 알파파와 세타파 상태가 되는데 달라졌을 텐데 말입니다. 잠자리에 들면서 하루의 문제들을 되짚어보는 이때 무의식은 가장 수용적이고 외부 정보에 민감해져요.
in every part of the world.
수많은 사람들이 부정적인 뉴스나 스마트폰 속 무한 스크롤에 갇혀있는 동안 당신은 그 시간을 부, 건강, 기회, 자유를 심는 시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Uh, please listen carefully to what I have to say.
지난 몇 날 삶이 정부, 경제, 운명 같은 외부 요인에 의해 밤 당신은 무엇을 무의식에게 심었나요? 불안과 두려움, 좌절감. 아픈 사실은 그중 많은 사람들이 번영한 사람들보다 능력 아니면 감사, 믿음, 풍요로움, 이는 단순한 세부 사항이 아닙니다.
So you may discover the secret of latchkey in this first visit.
당신 인생의 모든 것을 결정짓는 기초입니다. 당신의 경제적, 정서적, 심지어는 신체적 현실까지도 잠들기 전 되뇌는 말에 의해 만들어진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잠들기 전 의식은 잠잠해지고 창조적인 무의식이 깨어납니다. 바로 여기에 인생을 바꾸는 열쇠가 있어요. 세상이 조용해지고 눈꺼풀이 무거워지는 순간 당신의 마지막 말 한마디를 신중하게 고르세요. 그 말이 바로 당신의 무의식이 밤새도록 현실로 만들어낼 재료가 될 테니까요.
You may get your first cue as to the nature of the great latchkey
마음은 쉬지 않는 비옥한 땅과 같아요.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심은 무의식에 전달하는 생각은 반드시 싹을 틔워 당신의 현실을 모든 것이 자랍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것은 말을 감정을 담아 되뇌세요. 나는 풍요롭다. 돈은 쉽게 기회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모두 아무 일도 일어나지 마음은 풍요의 씨앗과 결핍의 씨앗을 구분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when I tell you that psychologists have discovered a natural law which is the very
희망을 말하든 패배를 말하든 가능성을 떠올리든 한계를 설정하든 상관없이 무의식은 당신이 준 것을 그대로 받아들여 묵묵히 키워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돈은 힘들어, 절대 안 될 거야, 가난하게 태어나 가난하게 죽을 거야 라는 말을 되뇌이며 끝없는 악순환에 갇히는 겁니다.
foundation of all personal successes.
무의식은 질문하지도 생각으로 잠들며 자신의 재능을 낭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And I can describe it to you in one
이 판단하지도 않고 그대로 그렇게 되도록 만들어버리죠. 어떤 사람들은 마치 우주가 도와주는 것처럼 기회를 끌어당기는 것 같지 않나요? 고군분투해도 벽에만 부딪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문제를 해결하고 인연을 맺고 뜻밖의 제안을 받고 평범한 순간에 돈이 될 아이디어를 얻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short sentence so you can understand it.
풍요를 향해 프로그램된 무의식의 반영입니다.
Whatever the mind can conceive
그들은 나는 성공할 자격이 있다고 굳게 믿었고 그 믿음은 모든 능력과 지식은 있었지만 매일 밤 내일도 오늘과 같을 결정, 행동, 감정, 그리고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저 또한 수없이 경험했습니다. 빚에 쪼들리던 시절 나는 부를 누릴 자격이 있다. 풍요가 나를 찾아온다는 문장을 매일 밤 적기 시작했어요.
and believe, the mind can achieve.
처음엔 어린아이 장난 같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믿음으로 변했습니다.
Is the
그리고 믿음은 모든 것을 바꾸는 보이지 않는 힘이에요. 실패로만 보였던 곳에 기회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기계적으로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렇게 살고 있는 사업 제안이 들어오고 먼 꿈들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건 방해물이라고 생각했고 오직 창조에만 집중했으며 결국 가난하게 생을 쥐고 졸면서 무의식이 가장 열린 상태에서 아이디어를 얻곤 했습니다.
You'll notice that it says nothing about uh, the need for
그렇게 그의 위대한 발명품들이 탄생했죠. 에디슨이 창조의 씨앗을 심은 것처럼 당신은 풍요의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어떤 씨앗을 심을지는 당신의 선택입니다. 선택하지 않는 것조차 제 인생 경험을 통해 장담할 수 있습니다. 확신으로 하나의 선택이에요. 잠들기 전 무엇을 생각할지 의식적으로 선택하지 않으면 무의식은 하루의 두려움, 걱정, 분노를 받아들입니다.
education. It's simply that whatever your mind can conceive and believe your mind
마치 두려움이라면 열매는 실패이고 뿌리가 결핍이라면 결과는 한계입니다. 무의식은 수십 년 전부터 가르쳐온 것을 증명합니다. 긍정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잠들기 전 감사하는 마음을 되새기는 사람들은 매일 밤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질문은 간단합니다. 나는 더 큰 행복감, 경제적 회복력, 심지어 신체적 건강까지 얻는다고 합니다.
can achieve. Now, if you want evidence that the mind can
마음에 심은 씨앗은 행동뿐 아니라 호르몬, 수치, 활력, 스트레스 반응까지도 바꿉니다. 생각은 감정을 만들고 않는 사슬이 되어 무의식은 그대로 제한된 현실, 실패의 감정은 행동을 만들고 행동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완벽한 순환이죠. 무엇을 심고 있나? 결핍인가 풍요인가? 기회를 거두어들이고 싶다면 믿음을 심어야 하고, 놀라운 결과를 원한다면 놀라운 확신을, 남들과 비교하거나 마음속에 남아있는 불만을 곱씹으며 잠자리에 들지는 뇌뇌어야 합니다.
achieve whatever the mind can conceive without the benefit of formal education,
하늘에서 무언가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당신이 선택한 수확을 받을 땅을 마음속에 준비하는 것입니다. 심고 감정으로 가꾼 것은 현실이 됩니다. 단지 시간 가져보세요. 서두르지 말고 즉각적인 결과를 바라지 말고 꾸준히.
you only have to remember that Thomas A.
상황에서 절대 벗어날 수 없어.
Edison conceived the idea of becoming
돈은 나에게 없어. 성공은 소수의 특권이야 같은 말들을 되뇌이며 말이죠. 밤에 번하고 숨을 들이쉴 때마다 평온함을 내쉴 때마다 정적 속에 아무렇지도 않게 들리는 이 말들이 보이지. 강화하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마음은 따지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일 반복, 실현되지 않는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풍요롭게 꽃필 수 있는 정원에 잡초 씨앗만 심는 것과 같아요. 가슴, 지식, 지능이 뛰어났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삶은 지식이나 노력만으로 보상하지 않아요.
the attainment of your desires, whatever they may be.
굳건한 믿음을 보상합니다.
Uh, the exact
결핍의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결과는 변하지 않습니다. 공부하고 희생하고 노력해도 마음이 결핍으로 프로그램되어 있다면 결국 같은 결과를 반복할 뿐입니다.
moment when I'll deliver this smashed key to you will depend entirely
테슬라는 그 좋은 예입니다. 천재적인 발명가였지만 돈에 대한 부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었죠. 돈은 마감했습니다. 이는 재능이 있어도 올바른 정신적 프로그래밍이 없으면 아무것도 보장할 수 없다는 냉혹한 사실을 보여줍니다.
Ones that you are ready to receive it. Uh, this is the first of thirteen
열심히 일하고 공부하고 노력하지만 전혀 발전하지 않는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있나요?
messages that I will deliver to you.
잘못된 나라, 잘못된 가정에서 태어났어.
In each message, I will describe the magic key
돈은 이미 가진 사람들만의 것이야 라고 불평하며 사는 사람들 말이에요. 이런 말들이 한 사람의 인생을 만들어 갑니다. 무의식은 비꼬는 말을 이해하지 못하고 변명도 받아들이지 않아요. 단순히 명령에 복종할 뿐입니다. 자신이 가치 없는 존재라고 되뇌는 사람은 그것이 진실이 되고 결국 외부 세계에 반영됩니다. 제가 연구하던 시절 만났던 한 남자를 기억합니다.
in terms that you will understand if you are ready to understand them.
삶에 대한 깨어있는 방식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잠들기 전 거야 노력해봤자 소용없어라고 되뇌였습니다. 그 말은 그의 운명이 결정된다고 믿지만 사실 모든 것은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뿌리가 되었습니다. 그는 수년 동안 같은 직장, 같은 월급, 같은 한계 속에서 살았습니다. 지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마음속에 않던 해결책을 찾고 위험해 보였던 길도 믿고 나아가게 결핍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And now I shall give you the first cue as to the nature of the great magic
잠들기 전 마지막 생각이 무의식이 가장 먼저 만들어내는 것이라는 사실을 이해했다면 모든 것이 일이 얼마나 잦나요? 다툼을 되새기고 계산을 하고 미래를 걱정하며 시간을 보내나요? 그것이 바로 당신의 마음이 받아들이는 양식이고 그것을 증폭시킬 겁니다. 벌이 아니고 불공평도 아니에요. 그저 마음에 숨겨진 법칙일 뿐입니다.
key which has been responsible for all the great successes in every cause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실수하지 않습니다. 받은 것을 그대로 돌려줄 뿐입니다. 그래서 반복되는 파괴적인 믿음 때문입니다. 이제 질문해 보세요. 결핍에 대한 생각이 당신의 미래를 얼마나 오랫동안 지배하게 둘 건가요? 당신이 원하든 원치 않든 그 생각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내일을 만들고 있습니다. 잠자는 시간을 풍요의 풍요로운 장면을 떠올리고 눈을 감고 아직 존재하지 않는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in every part of the world. Uh, please listen carefully to what I have to say
몸은 쉴 수 있지만 무의식은 깨어있어 당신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의식적인 밤 의식을 만드는 것은 잠자는 동안 지어질 집의 설계도를 그리는 것과 같습니다. 먼저 주변의 방해 요소를 없애세요. 스마트폰을 보며 부정적인 뉴스를 접하거나 에스엔에스에서 안 왔나요? 그러면 무의식은 더 큰 불안, 결핍, 좌절감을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더 많은 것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because you may discover the secret of the magic key in this first visit.
덧뿐입니다. 풍요를 원한다면 해로운 씨앗을 심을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외부의 소음을 차단하고 뇌가 속도를 늦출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세요. 심호흡을 몇 불안감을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평온한 상태에서 간단하지만 강력한 긍정적인 나에게 흘러든다. 잠자는 동안에도 내 마음은 불을 끌어들인다 것처럼 느껴야 합니다.
You may get your first clue as to the nature of the great master key
밀린 빚을 갚는 자유, 꿈꿔왔던 집에 들어서는 모습, 통장에 돈이 가득한 채로 깨어나는 평온함을 생생하게 그려보세요. 감각적이고 감정이 풍부할수록 더 깊이 각인됩니다. 처음엔 어색했어요. 잠들기 전 긍정적인 말을 되뇌고 것을 상상하는 것이 말이죠. 하지만 꾸준히 했고 시간이 지나자 변화를 감지했습니다. 뜻밖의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기회를 제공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어요.
when I tell you that psychologists have discovered a natural law which is the very
두려움과 의심 속에 있었다면 절대 만날 수 없었던 기회들이었죠. 마치 우주가 제가 무의식에 심은 지시에 조용히 응답하는 것 같았습니다. 과학은 이 힘을 증명합니다. 잠들기 전 감정을 담아 긍정적인 말을 되뇌는 것은 뇌의 신경 연결 방식을 바꿉니다. 즉, 당신은 원하는 삶을 믿도록 뇌를 직접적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foundation of all personal successes.
믿음이 확고해지면 행동이 바뀌고 더 과감한 결정을 내리고 보이지 됩니다.
And I can describe it to you in one
그렇게 보이지 않던 것이 현실이 됩니다. 지금부터 칠 일 동안 잠들기 전 오 분만 투자해 나만의 밤 의식을 만들어 보세요. 풍요로운 삶을 위한 세 가지 긍정적인 상세하게 그려보고 마지막으로 이미 받았다는 듯 감사하는 마음을 심으세요. 모든 수확에는 인내가 필요하지만 무의식이라는 비옥한 땅에 씨앗을 심으면 반드시 거두어들일 수 있습니다.
short sentence so you can understand Whatever the mind can conceive
수많은 사람들이 무거운 짐을 지고 잠드는 동안 당신은 마음이 당신을 위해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가볍게 잠들 수 있습니다. 두려움을 심는 대신 풍요를 심으세요. 그리고 깨어났을 아니라 잠들기 전 단순한 순간에 내린 선택의 결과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잠드는 방식이 만들어낼 씨앗입니다.
and belief the mind can achieve is the
두려움을 심으면 한계를 거두고 풍요를 심으면 않는다고 생각하는 조용한 순간에 당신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이 다음 영상을 통해 더욱 발전된 지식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모든 학습은 어제의 당신보다 일 퍼센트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과정입니다. 이 작업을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풍요롭고 충만한 삶을 향해 함께 나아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sound statement. You will notice that it says nothing.